안녕하십니까. 서울에서 활동하고 있는 변호사 송준호입니다. 정경심 교수 다 아시죠? 2020년 5월 10일 날 구속기간 만료로 석방된다고 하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친구 녀석이 저한테 물어보는데요. 재판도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왜 석방되는 것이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친구한테 답을 해주고 나니까 다른 사람들도 이에 대해서 궁금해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우병우, 정경심 같은 유명한 인사가 왜 재판 중에 석방이 되는지 그 이유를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먼저 제 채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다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빨간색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따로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제가 미리 구속 절차에 관해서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 표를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경찰 단계에서 구속했을 때 10일 동안 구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검찰에 송치한 경우에 검찰 단계에서는 1차에 한해서 10일, 한번 갱신할 수 있는데요. 한번 갱신해서 또 10일, 토탈 20일 동안 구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찰이 법원에 사건을 보내는 것을 기소라고 하죠. 기소를 하게 되면 법원에서 최초 2개월 동안 구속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1차, 2차 갱신해서 토탈 6개월 동안 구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원의 입장에서는 가급적 6개월 이내에 판결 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몇몇 이유로 해서 6개월 이내에 판결을 선고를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판사님이 확인해야 될 서류가 굉장히 많다거나 아니면 불러야 할 증인이 굉장히 많아서 6개월 이내에 재판을 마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부득이하게 6개월을 넘겨서 판결을 선고하게 됩니다. 이런 부득이한 사유가 있다고 해서 구속기간을 더 이상 연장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속기간 만료로 해서 피고인을 석방을 하는 것입니다. 석방이 됐다고 해서 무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유무죄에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6개월 이내에 재판을 해야 되는데 단지 그 기간 내 판결 선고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보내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 이후에 판결을 선고하면서 징역형을 선고하면서 다시 법정 구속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가지고 정경심 교수 사건에 대해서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이분은 검찰 단계에서 구속이 됐죠. 10월 24일 구속이 됐습니다. 11일 지나기 전 11월 2일 날 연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1호부터 다시 10일이 되기 전에 법원에 기소를 하였습니다. 11월 11일 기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1월 10일 갱신, 3월 10일 갱신, 그리고 6개월째가 되는 5월 10일 날 만료가 되는데 더 이상 갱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석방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불구속 상태에서 계속 재판을 받게 되는데요. 판결 선고가 나중에 있을 텐데 그때 다시 징역형 선고가 있으면 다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법정 구속될 수가 있습니다.
구속에 관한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검토해야 될 서류가 굉장히 많은 경우, 불러야 할 증인이 많은 경우에 6개월 이내에 판결을 선고할 수가 없습니다. 우병우, 정경심 교수에 관한 사건이 바로 이에 해당한다는 것을 아셨을 겁니다. 앞으로 뉴스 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